자, 자, 십일 번 win lose display에서 자, 그래서 만약에 exit code가 영이면 exit code가 영이면 제 폰트를 초기화를 시켜주고, 자, 여기 폰트를 기본 폰트로 해서 크기는 이십사로 만들어주고 accuracy를 화면에 출력을 이렇게 해줘라. 그리고 자, 텍스트에 이렇게 쭉 해서 가운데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game over라는 game over라는 game over라는 저 어, 객체를 영 콤마 영이라는 위치에 출력을 해줘라. 텍스트를 어, 저기다 집어넣어줘라. 이거죠, 지금. 자, 그렇지 않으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쭉 이렇게 써주는 거고요. 여기는 exit code가 영일 때고요. 얘는 exit code가 영이 아닐 때죠. exit code는 다시 보면은 일인 경우하고 영인 경우가 있는데 영인 경우는 health value가 영보다 영이 됐거나 영보다 작아졌거나 이제 lose인 거죠. 이제 게임에서 진 경우에 대한 거고요. 여기는 게임에서 이긴 경우에 대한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 끝났으면은 어 이렇게 이제 예, 다 끝났으면 이제 그대로 끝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제대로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사실은 제가 여기 보니까 이제 실수한 게 하나 있네요. 실수한 게 나왔는데 이 부분을 지금 한번 좀 고쳐보도록 할게요. 자, 잘 나오죠? 잘 나오고 지금 컴퓨터가 어, 화면 녹화를 하면서 이걸 하다 보니까 지금 너무 많이 느려져 가지고 제대로 지금 테스트를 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되기는 했어요. 그래도 이제 게임 자체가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가 win 또는 lose가 될 때까지 계속 기다리는 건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소리들이 가니까 이렇게 하나씩 줄어드는 거 보이죠? 이렇게 쭉 줄어들다가 얘네들이 아주 많이 가서 어 얘가 끝까지 가게 되면은 이제 음 졌다라는 그런 메시지가 화면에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자, 졌다라는 메시지까지 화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화면에 그게 메시지가 안 나오네요. 뭔가 좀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아요. 그 부분도 좀 고쳐봐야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죠.
아, 예, 여기 쭉 봤더니 몇 가지 좀 빠진 부분들이 있네요. 자, 어디가 빠졌는지 쭉 살펴봤습니다. 어, 우선 새로 추가해서 집어넣은 부분들에 있어서는 뭐 이겼을 때 졌을 때, 즉 game over하고 you win이라는 이 객체를 화면에 이제 보여줘야 되는데 이 위치에다가 저거를 우리가 하나도 안 해줬죠. 자, 저거를 자, 그림 파일을 가지고 와서 여기 삼 번 이미지를 불러서 집어넣는 이 자리에다가 이제 집어넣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game over하고 you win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렇게 좀 복사를 해서 넣겠습니다. game over, you win 각각에 대해서 game over 점 png, you win 점 png 이 두 개의 파일을 가지고 와서 어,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정말 끝났으면 끝나야 되는데 에, 현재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while에 true에서 얘는 계속 mad timer가 일씩 빠지면서 그냥 영원히 반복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 조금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while true 앞에다가 우선 running이라는 저 아래쪽에서 사용했던 아, 그 내용을 변수를 하나를 만들어 주고요. exit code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exit code는 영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while 다음에 그냥 true라고 해놨는데 true가 되면은 이제 영원히 실행을 하는 거죠. running이라는 조건으로 바꿔주고요. 이렇게 바꿔주면 running이 일일 때는 일일 때는 계속 반복되지만 이 안에서 어떤 요소에 의해서 running이 영이 되면 더 이상 얘를 실행시키지 않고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예, 이제 아, 그리고 지금 하는 김에 지금 오른쪽으로 다 가서 이제 죽을 때까지 좀 기다려 볼까요? 어, 예, 너무 좀 지루할 것 같긴 한데 이 부분을 지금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을 제가 수정한다 그래 놓고 또 수정을 안 했죠. 이게 지금 뭐냐 그러면 사실 뒤쪽에 있는 거는 초가 지금 없어지고 있는 거예요. 초가 없어지는 거고 앞쪽에 있는 거는 분, 분을 화면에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은 millisec 단위로 얘를 지금 다 보여주게 그렇게 해놨어요. 자, 그래서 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얘는 어, 진짜 그 분, 일 분이든지 혹은 영 분이든지 딱 그렇게 그 값만 일 또는 영이 나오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쟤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game over까지는 제대로 잘 나오는 것까지 확인을 했네요.
자, 시간을, 시간 계산해 주는 게 저기 아래쪽에 있었는데 어디 있죠? 아, 여기 있군요. 여기서, 여기서는 구십 초를 천으로 나누고 그걸 다시 육십으로 나머지 연산을 해서 몇 초가 됐는지를 확인을 했고요. 여기서는, 어, 똑같이 해서 현재 시간을 구했죠. 현재 시간을 구하는 것까지는 어, 똑같이 잘 됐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시간을 구한 다음에 이렇게 시간을 구한 다음에 얘를, 얘를 우리가 뭘로 나눠주면 되죠? 얘를 우리가 자, 생각을 한번 해보죠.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구만 안에 육만이 몇 개 있는지를 계산을 해주면 되죠. 그냥 구만 안에 나머지 연산에서 육, 육만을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네요. 구만 안에 육만이 하나 있으면은 일이 될 거고 하나도 없으면은 영이 될 거고. 그렇죠. 아, 아니, 아니군요. 제가 실수한 것 같네요. 육만 나머지 연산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나눠줘야 되죠. 구만을 육만으로 그냥 나눠주게 되면 그러면은 뭐 일 점 얼마 혹은 영 점 얼마 이렇게 나올 거고, 저 값을 int로 정수형으로 바꿔주게 되면 일이 되거나 혹은 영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다. 그래서 구만에서 여기까지 계산해주고 나누기 육만에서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네, 이러면 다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제대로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화면 출력을 해보면 알겠죠. 어, 뭔가 지금 또 백이십일 여기서 에러가 났네요. 아, 예, 그러네요. 여기서 괄호가 하나가 모자랐죠. 괄호가 하나 모자랐고, 예, 이렇게 해주면 이제 다 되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아, 예, 이번에 되네요. 자, 일 분, 예, 그렇죠. 이제 일 분 이십오 초, 일 분 이십사 초 시간이 제대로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시간 나오는 것까지 자, 제대로 됐습니다. 앞쪽에는 분 나오고요. 뒤쪽에는 초가 나오죠. 자, 시간 계산했었던 거, 시간 만들어줬던 거 다시 한번 기억을 해보세요. 구만, millisecond 단위니까 구만에서 이제 게임이 진행된 때부터 지금까지의 시간을 빼주고 얘를 육만으로 나눠서 어, 정수형으로 변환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줘도 되고요. 혹은 파이썬 삼 점 영에서는 슬래시 두 개를 집어넣어주면은 정수로 어, 결과값을 만들어주는 나머지가 됩니다. 그래서 int를 빼고 그냥 여기다가 나누, 나머지 그 기호 두 개를 이렇게 집어 넣으셔도 돼요. 그렇게도 할 수 있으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기본적인 내용들이 지금 다 맞춰졌고요. 자, 이제 아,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음악 효과 나오는 부분만 이제 추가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자체는 다 완성이 됐죠. 게임 자체는 다 완성이 됐습니다. 군데군데 필요한 부분들 음악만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음악 나오게 해주는 게 pygame mixer init이라는 거를 어, 이 번 자, 초기화 부분에다가 여기다 이걸 넣어주시고요. 자, pygame mixer init 얘를 집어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모든 음악 파일들을 쭉 다 가져다가 삼에서 네, 여기 이쪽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load audio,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resources audio 그 안에 explode, 뭐 enemy, shoot 같은 이런 음악 파일들, 음향 효과들을 객체로 만들어주고 얘네들에 대해서 set volume 해서 볼륨을 얼마로 할 건지 에, 그리고 플레이를 통해서 이제 얘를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면은 이제 그 뭐 무한대로 이제 계속 반복해서 플레이하게 되는 그런 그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자, 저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쭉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군데군데 어떤 일들이 있을 때마다 출력할 수 있게 그렇게 해보죠. 자, 육 점 삼 점 일에서 음, 육, 자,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게 돼 있는데요. 육 점 삼 찾아보면 육 점 삼에서 if 어, medrect left가 육십사 이하인 if 육십사보다 작은 부분을 찾아서 여기 이 부분이에요. 만약에 medrect의 left가 육십사보다 작으면, 자, 이게 무슨 뜻이라고 했었죠? bad, bad guy를 사각형으로 만들어서 그 왼쪽이 육십사보다 작아졌다 라는 얘기는 이 적이 쭉 쳐들어와서 성 안으로 들어왔다는 얘기죠. 성이 지금 공격을 받은 거예요. 성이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다가 이 자리에다가 어, 소리 파일을 하나를 집어넣어 주는 겁니다. hit play. 그래서 hit이라고 돼 있는 저 소리가 여기서 딱 한번 실행이 되게 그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리고 자, 육 점 삼 점 이에서 육 점 삼 점 이에서는 화살하고 bad guy하고 이제 만나는 부분이 있었죠. 자, 딱 맞게 되면 얘가 증발하거나 혹은 이제 사라지는 소리를 하나를 만들어서 집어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if 다음에 bad rect 하고 어, collider rect 해서 얘 method가 어, bad rect와 어, bull rect가 서로 만나면 만나면이죠. 이게 만났다는 얘기는 이제 여기서 화살이 모서리를 맞췄다는 얘기죠. 둘 다 이제 사라지게 될 거예요. 사라지면서 enemy 점 play가 어, 플레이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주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shoot play 어, 섹션 팔에 보면은 if event type에서 if event type에서 mouse button down, 마우스가 딱 눌려졌을 때 이벤트 타입이 pygame에서 mouse button down, 마우스가 눌려졌을 때 슛, 화살이 발사되는 소리를 화면에 이게 출력을 아, 화살이 발사되는 소리를 예, 스피커를 통해서 보여주겠다는 얘기죠. 자, 저렇게 해서 보여주면 우리가 원하는 게임이 최종적으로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실행을 시켜 볼까요? 지금 제 컴퓨터가 우선 많이 느리고요. 지금 제 귀에는 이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 아마 여러분들한테도 이 소리가 이제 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아, 그렇죠. 화살이 발사된 소리, 화살이 오소리에 맞을 때 나는 소리, 아, 나오죠. 자, 그리고 오소리가 여기 끝에 도착했을 때, 아, 그렇죠. 뭔가 또 다른 소리가 나죠. 그냥 배경음악이 있는 것들 하고 이런 것들, 자, 전체적으로 게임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